인천으로 제가 이사 온 지 5년이 됐는데 저녁에 잘 때도 내일은 어떤 즐거움, 카메라로 어떤 상황의 목격자가 될까, 아니면 어떤 즐거움이 있을까, 생겨날까, 그런 기대감이 아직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날씨를 체크해보고 그 다음날 새벽같이 눈 떠지면 제일 먼저 카메라 들고 또 나가고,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이렇게 어떤 자기 스타일화 시켜가는 그 과정 안에서 그 어떤 여행의 핵심이 되는 그런 사진들이 된 것 같기도 해요. 일본 전역을 1만행, 만행이면 5장의 티켓을 주는데 그 티켓 하나가 24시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티켓이었어요. 한국과 너무 같거나 한국과 너무 다르거나 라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험해 보고 싶었는데 이 책자를 보고 중요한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이제 바다 쪽을 기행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죠. 이제 어느 날 그 초등학생들이 수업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그 가벼운 발걸음에서 촬영을 모델 부탁했는데 걔네가 너무나 즐겁게. 여행이 가지는 매력 중에 하나는 그곳에서 만나는 새로운 사람들, 그리고 나를 돌아보는 것, 그런 것도 자기 성찰도 되게 중요한 거지만 그 카메라로 대하는 우연한 만남, 그거를 카메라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여행이 가진 어떤 해방감, 익명성, 그런 거는 아주 많이 느낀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 빛의 흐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공간 안에서, 그 시간 안에서. 그래서 같은 장소를 계속 갈 수밖에 없고, 오늘은 날씨가 흐리고 내일 몇 시쯤 오면 좋겠네 라고 장소 선정이 되면 그건 한 달 정도 그 장소를 계속 그 지점에 머물러서 어느 순간에 선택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찍은 사진 중에서. 처음에 어떤 장소 헌팅할 때 그때가 Framing 정할 때 그때가 정말 힘든데 그것만 정해지면 시간대 달리해서 되게 많이 가보죠, 한 장소를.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쉽게 찍힌 사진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